연결이 되지 않아 삐 소리 후 소리샘으로 연결되오며 통화료가 부과됩니다.
어, 어떡해. 아, 여보, 빨리 전화 좀 받아. 어? 애가 지금 열이 펄펄 끓어. 아, 지금 돈을 인출할 수가 없어. 돈이 없어, 여보. 전화라도 좀 빨리 좀 받아. 아,
간단한 열 동반한 감기니까 그냥 처방해드린 약 먹이시면 됩니다.
어, 추워라.
당신 어디 갔다 오는 거야?
집 앞 당구장 갔다 전화했어? 아, 배터리가 다 돼서. 미안해, 미안. 왜?
배터리가 나갔다고?
음.
나는 하루 종일 죽는 줄 알았는데
왜 무슨 일 있었어?
소민이 아팠어.
소민이가 아파? 왜 소민이 왜 왜?
아, 여보, 나는 어? 현금은 없지. 카드는 막혔지. 당신은 하루 종일 전화를 안 받지. 나보고 어떡하라는 거야? 어? 근데 당신 지금 당구장 갔다 왔다고?
당구장에 창씨가 됐고 병원 갔다 왔어?
하, 친구한테 빌려서.
친구한테? 아, 진짜 미안해. 미안. 나 얼마 전에 면접 본 거 내일
생각 좀 하고 좀 살자. 어?
불경기고 또 내가 내일부터 어? 인력사무소 나가서 이거 어떻게든 구할게. 돈 벌어오면 되잖아. 아, 아, 아니라고요. 내가 알아서 해요.
당신 혹시 뭐 대출받고 그런 건 아니지? 어.
아, 지금 날 뭘로 보고 하는 얘기야?
아, 아, 솔직히 말해봐.
대출이라니. 아니 내가
다녀왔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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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민이 왔어?
어
어, 숙제해야지.
네, 네.
대출을 못 당신 날 뭘로 보고 하는 소리야?
아, 말을 해봐.
나중에 나중에.
아니, 맨날 그렇게 한숨만 푹푹 쉬고 그러니까 그렇지.
아니 다 잘 되려고 하는 거지.
믿을 수가 있어야지. 소민아, 밥 먹자.
네.
우리 이번 주 토요일에 다 같이 놀이공원 가면 안 돼요?
소민이 놀이공원 가고 싶었어?
네.
음, 그랬구나. 놀이공원 시간 괜찮아요?
응?
시간 괜찮아?
이번 주 토요일? 아유, 어쩌지? 이번 주 토요일은 아빠가 좀 바쁠 것 같은데, 일 때문에. 소민아, 다음 주에 가자, 다음 주. 이번 주 토요일은 아빠가 진짜 안 될 것 같아요.
안 돼요. 꼭 이번 주 토요일이어야 해요.
왜 이번 주 토요일이어야 돼요? 다음 주 토요일도 있잖아. 다다음 주도 있고.
안 돼요. 꼭 이번 주여야 한단 말이에요. 네, 제발요.
다음 주에 가면은 아빠가 소민이 좋아하는 선물까지 사줄게. 놀이공원도 가고. 그러자. 어? 응? 오케이.
안 돼요.
아, 소민아, 밥 다 먹었어? 다 먹었으면 들어가, 들어가 있어.
네.
엄마하고 아빠하고 얘기 좀 할게. 알겠지?
네.
응. 진짜 시간 안 돼?
아, 진짜 안 돼. 이번 주 토요일 날 안 돼. 이, 미룰 사람도 없고 나밖에 없어 지금.
또?
이번 주에는 거래처 사장이 지금 골프 약속이 있는데 내가 놀러 간 게 아니라니까 진짜.
여보, 아니 애가 소, 소민이 알잖아. 얘가 언제 뭐 어디 놀러 가자고 얘 이렇게 쪼르는 아이야?
아니 다음 주가 아니라 다다음 주 가면 내가 놀러도 가고 선물도 사준다고 하는데 어? 아 자기가 좀 얘기 좀 해봐.
당신이 애 입장에서 생각을 좀 해봐. 얘가 얼마나 고민하고 고민하고 생각
아니 내 입장은 소민이 입장만 했어? 내 입장도 좀 생각을 해보라고.
된다고 하잖아 지금. 지난주에도 안 된다 그러고.
아니 안 되는 걸. 아 진짜 미치겠네. 안 되는 걸 알아. 어떻게 안 되는 게 어떡하냐고. 내가 이걸 내가 어떻게 조정해?
한두 번이야 이게? 아니 내가 한두 번이 한두 번이냐고.
아 한두 번도 아닌 회사를 다니고 있으니까 그러죠. 안 돼. 좀 아니 자기가 좀 얘기를 해봐 소민이한테. 다음 주는 안 되고.
소민이 입장에서 생각 한번 해봐봐. 지금 한 달째 이번 주 이번 주 안 된다 안 된다. 당신이 뭐만 하자고 하면 지금 계속 안 된다고 하니까 지금 애가 말도 못해. 그 이후로는 그러다가 한번 말을 한 건데.
아니 나도 좀 얘기 좀 하자. 와 자꾸 자기는 지금 소민이 얘기만 하는데 내가 지금 지난주에 지금 내가 어떤 일을 하고 왔는지 알아? 토요일 날 가서? 나도 놀고 싶어. 쉬고 싶고 소민이랑 놀이공원 가서 소민이랑 예쁜 추억 만들고 좋은 아빠가 되고 싶다고.
누구는 이해 안 해주고 싶어? 그렇지만 한 번이라도 좀 생각해보자고.
아, 생각하고 있어. 생각하고 있는데 내 맘대로 안 되니까 그렇지.
아, 말로만 하지 말고.
아, 말로만이 아니라 그러면 자기가 사장한테 전화해서 얘기해. 얘기해봐. 내가 못한다. 나 당신 남편 내놓으라고, 가정으로 내놓으라고 당신 바로 바로 얘기해봐.
지금 그게 말이 되는 소리야 지금?
아, 자기가 지금 말이 안 되는 소리 하니까 내가 이 말을 하는 거지. 이 내가 조정할 수 있는 거냐고.
제가 잘못했어요. 놀이공원 가자고 안 할게요. 제발 싸우지 마세요.
소민아, 어머, 이렇게 캄캄한데, 어머, 뭐하고 있어? 소민아, 일어나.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자면 감기 걸려. 어서 일어나. 어, 가서 자자. 저쪽에 가서. 응. 소민아. 아유, 다음에는 이렇게 꼭 침대에서 자야 돼. 자자. 소민아, 잘 자고 내일 보자.
안녕히 주무세요.
음.
여보세요.
어, 소민아, 아직도 자고 있었어?
네. 방금 일어났어요.
어, 그랬어? 엄마랑 아빠랑 바빠서 먼저 나왔어. 어떡하지?
할머니는요?
할머니도 바쁘셔서 못 오신대. 혼자 잘 할 수 있지?
네.
음.
아, 맞다, 반지.
어머, 이, 이게 다 뭐야? 어? 아, 어, 소민아.
오늘 하루 종일 이거 다 했어요.
아, 이거 소민이가 다 한 거야? 어, 엄마 결혼기념일인 건 너는 어떻게 알았어?
저는 아빠가 얘기해줬어요.
아, 아유, 또 아빠가 또 엄마 또 결혼기념일을 또 기억하고 계셨나 보네.
제 생일보다 기대하는 것 같이 보였어요.
아, 그랬어? 음, 어? 어, 근데 소민아, 너무 예쁘게 잘 썼다. 잘 만들었어. 너무 예뻐서 엄마가 사진 좀 찍어놔야 되겠다. 소민아, 오늘 고마워. 응? 자, 하나, 둘, 오. 예쁜데. 잠깐만. 됐다. 엄마가 옷 좀 갈아입고 나올게.
네.
음.
소민아, 이거 뭔지 알아?
아니요, 몰라요.
몰라? 음, 그래. 알았어.
아빠 왔어요?
어, 우리 소민이 잘 있었어?
네.
소민이 보고 싶어서 일찍 왔지. 뭐 하셨어 오늘? 응? 이게 뭐야? 이게 다 소민이 간 거야?
네.
야, 대단하네. 엄마는 어딨어?
엄마는 안방에 계세요.
음, 아휴, 피곤하다.
당신 안 돼? 소민아, 우리 조금 있다가 어, 밥 먹자. 너무 안 피곤해? 들어가 있어. 알겠지? 좀 이따 밥 먹자.
네, 그럼 밥 먹을 때 불러주세요.
어, 들어가 있어.
왜 또 한숨 쉬고 그래?
당신 이거 누구 주려고 산 거야?
이게 뭔데? 나 모르는 건데? 이게 뭐 처음 보는 건데 뭐야 이게 대체?
아, 이거 진짜 하다 하다가 소민이 돈에 손을 대?
뭐 무슨 말? 아니 사람 말을 끝까지 좀 들어. 아, 나 모르는 거라고. 이게 뭔데? 참 내가 모르 바람?
당신 바람 피워?
사람이 할 말 있고 못할 말 있지 바람이라니. 지금까지 뼈 빠지게 어? 소민이하고 당신 위해서 일하고 온 사람한테 바람이라니.
이거 그 여자 주려고 산 거 아니냐고.
그 여자가 누군데?
아니, 평상시에 안 하던 행동을 하는 거잖아.
아, 이 사람 진짜 소설 쓰고 있네 또. 모르는 거야. 이게 뭐야 대체? 모른다고.
저 배가, 배가 너무 아파요.
어? 소민아! 소민아, 왜 그래? 어? 얘가 왜 이래?
소민이 왜 그래?
어?
소민이 왜?
여, 여보 왜 이래 얘? 어? 소민아!
소민이 왜?
어떡해?
왜? 왜?
어, 얘 움직이지를 못해. 빨리 전화 좀 해봐. 스트레스성 위염이래.
아휴, 무슨 애가 스트레스 위험이냐.
당신하고 내가 애한테 좀 더 신경을 썼어야 되는데. 아.
아휴.
육 년 전에 애 아플 때 자기가 병원비 없어가지고 친구한테 빌렸다는 얘기 듣고 가슴이 얼마나 찢어졌는지 몰라. 나는 쓰레기처럼 친구들이랑 당구나 치고 앉아있고. 근데 진짜 그 이후로 정신 차리고 취직해서 열심히 일하고 진짜 당신이랑 소민이만 생각하고 그렇게 살았어. 하... 근데 내가 내가 무슨 바람을 피겠어. 그 반지 나 아니야 진짜.
소민이 어머니, 이거 소민이가 전해달라고 해서요.
아, 예. 아, 소민이가요?
네.
아, 예, 고맙습니다.
네.
이게 뭐야?
이게 뭐지? 아, 어떡해.
아이고.
아, 여보 미안해. 아, 그 반지 당신하고 나하고 사이 좋아지게 하려고 소민이가 산 건가 봐. 아, 어떡해.
우리가 얼마나 싸웠으면은 애가 이런 것까지 준비를 했겠어. 진짜 우리 빵점 부모다, 빵점 부모야.
저 어떡하면 좋아. 어?
아, 소민이한테 미안해서 어떡하니.
응? 이게 뭐야?
우리 진짜 상담이라도 한번 받아보자.
그래, 그게 좋겠다. 어.
그래, 갑시다.
제가 병원에 갔다 온 뒤로 엄마 아빠 사이가 좋아졌어요. 이게 다 제 덕분이겠죠? <laughs>
혼자 스피드 십오 십오 육.
당신 하다 하다가 이제 소민이 돈에 손을 대?
이게 뭐야 이게?
아, 어, 어머, 어머.
사운드 스피드 오 삼 일.
진짜 내일부터 공사판이라 돌아다녀서 <laughs> 마지막에.
네, 컷. 다시.
배터리가 나갔다고?
음.
<laughs> 미안해요, 내가 내가.
Get on the floor and start to dance. Give me more, this is your chance. Get on the floor and feel the fire. Take me higher. Get on the floor and start to dance. Give me more, this is your chance.